전화를
받았는데 이제는 그래도 조금씩 조금씩 적응하고 있는 것 같다.
그리고 궁금한 게 있는데 늘 옷을 전날 세팅을 해놓고 주무십니까?
네네.
아, 내일은 뭘 입어야 되겠다.
아니요.
지금 라디오 스튜디오에 들어와도 무대에 오듯이 화려합니다.
어쩜 이렇게
저는 집에서 나올 때부터 저는 연기가 시작된다고 합니다.
<laughs> 연기가 시작됐네.
네.
지금 방송국 오는 차량에 탑승할 때부터 연기가 시작되는 거예요.
저는 네.
스타로서의 연기가 딱 되고.
아니, 옷을 참 잘 입으세요.
집에 들어가시면서 이 연기가 끝이 납니까?
네, 이제 서초동과
그렇죠.
좀 흐트러져 있고.
진짜 흐트러져 있죠.
그렇군요. 집에 한번 가보고 싶어.
궁금합니다.
어떻게 흐트러져 있는지.
아니,
러닝 입고 러닝 셔츠 딱 입고 있으실 것 같아요.
네? 아니 저 있잖아요. 그 몸빼 바지.
몸빼 바지 편한 거.
입고.
집에서는 편한 거 입고 있어요.
맞아요. 예.
추억으로 가는 토요일, 여러분도 어떻게 편하게 계신지요? 두시만세 탑골 가요는요, 듣기만 해도 기분 좋아지는 그 시절 추억의 가요들로 함께합니다.
VJ 현상과 함께 그 시절 노래 한 번씩 짚어보는 탑골 차트 준비돼 있고요. 옛날 신문기사에서 다뤄진 탑 가수를 퀴즈로 맞춰보는 시간도 준비돼 있습니다.
그리고 이 코너의 하이라이트.
옛날 노래들 한 살이라도 젊었던 그 시절의 사연과 함께 보내주십시오. 두시만세 홈페이지 토요일 게시판 두시만세 탑골 가요 준비되어 있습니다. 언제든지 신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유현상 씨는 정말 특이한 걸로 웃기십니다.
왜요?
보통 이제 홈페이지 그러는데 홈페이지 이런 걸로 웃기지 않습니까?
네?
이거 한 글자 생략해서 웃긴다는 거예요.